자, 안녕하십니까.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오늘은 페이퍼코리아라고 하는 종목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말씀드리기 전에 절대 추천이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한번 들어보시고, <laughs> 그냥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참고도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냥 이런 의견인가 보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페이퍼코리아 오늘 상한가 갔는데, 일단 그 상한가 간 페이퍼코리아가 어떤 회사인가, 말 그대로 페이퍼 보면 종이라고 생각이 들겠죠. 이 회사가 지금 일단 지분 볼게요. 지분 여기 보시면 66.18%가 지금 최대 주주의 지분이에요. 그러니까 유동 주식 수는 퍼센티지로 따지면 33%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그리고 운용사들도 조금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동사는 1944년 설립이 됐어요. 굉장히 오래됐죠, 업력이. 그리고 1976년에 코스피 시장에 상장을 했고요. 이 회사는 지금 특수 도매업체, 특수 용지 업체, 신문용지 제조 판매, 그리고 부동산업 이런 것까지 하는데, 주로 말 그대로 종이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생산하는 것도 거의 종이 제지라고 하죠. 제지 관련된 그런 걸 좀 많이 하고 있고요. 일단은 특수 크라프트지, 특수 크라프트지라고 하고 이런 재질도 있고요. 쇼핑백, 그리고 박스, 골판지, 강화 골판지, 골심지, 신문지, 이런 것들을 주로 생산을 하고요. 부동산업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종목이 지금 우리가 3차 코로나 대유행이라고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 지금 시작이 된 거라 정부에서도 거의 인정하는 분위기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제지 관련주들이 많이 쓰임새가 생기겠죠. 포장 배달이 많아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특히나 2단계나 3단계로 올라가면, 2.5단계죠. 2.5단계로 올라가면 이제 지금도 카페나 이런 데는 수도권에서는 이제 전부 다 포장밖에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골판지 사용, 그러니까 포장지 이런 쪽이 많이 매출이 올라갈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상한가에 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로나가 한창이던 2분기 실적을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겠죠. 2분기 실적을 봐야지, 2, 3분기 실적을 봐야지, 이 종목이 진짜 코로나19로 인해서 매출 증가, 그러니까 포장지의 증가로 인해서 매출의 증가, 영업이익의 증가가 맞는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영업이익입니다. 2020년, 그러니까 올해 1분기 52억, 그리고 2분기 132억을 했습니다. 2분기 132억을 했고요. 연결 기준이고요. 개별로 볼게요. 개별로 하면 마이너스 적자가 났어요. 아, 영업이익이죠. 영업이익을 요 밑에서 봐야 되죠. 마이너스 6억, 마이너스 1억 이렇게 나왔어요. 마이너스 1억. 근데 어차피 코스피 종목이기 때문에 연결로 보는 게 맞겠죠. 예, 연결로 보는 게 맞겠고, 코스닥은 다릅니다. 개별로 봐야 돼요. 특히나 지주회사가 아닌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어떻게 보면 수혜를 좀 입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죠. 일단 3분기도 볼게요. 3분기에는 얼마나 나왔는지. 3분기, 네, 여기 있죠. 3분기 보겠습니다. 연결 재무제표 손익 계산서에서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100만, 1000만, 억, 10억, 32억 흑자가 나왔습니다. 토탈에서 21억 5천만 원 정도의 흑자 나왔고요. 작년 대비해서 작년에는 누적해서 적자가 31억 정도 나왔네요. 그렇게 보면 작년은 3분기에는 4억 2천 정도 나왔는데 작년 1분기보다는 한 1억 정도 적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흑자는 유지되고 있고 올해는 흑자 누적 흑자가 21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분기에도 지금 이 정도면 꽤 괜찮게 나왔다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아무래도 지금 3차 유행에 대해서 흐름을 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이 종목 일봉 차트고요. 일봉 차트에는 지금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는 걸 알 수 있죠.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일단은 이날 11월 24일 날 음봉이 발생을 했고요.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나와줬어요. 많이 나와줬고, 그 다음날 25일 날은 거래량이 말랐죠. 말랐어요. 사실 이날 24일 날이 굉장히 위험했던 날인 것 같아요. 이날이. 근데 3일선에 지지가 나왔어요. 3일선에 지지가 나왔고, 저는 3일선도 봅니다. 3일선에 지지가 나왔고, 그리고 아래 꼬리를 달았고요. 이때 개인들이 좀 많이 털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나 플러스 15%에서 마이너스 7%까지 갔었고, 이게 뭐 시가가 플러스 10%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변동성이 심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거래량도 많이 실렸고요. 이러면 되게 위험한 자리죠, 어떻게 보면. 하지만 이렇게 지지가 나와줬고 아래 꼬리를 달랐기 때문에 그 다음 날은 또 지지가 나와주는 모습. 이날은 5일선에 지지가 나왔네요. 5일선에 지지가 나와줬고 3일선까지도 어느 정도 지켜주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말랐어요. 조정이 나올 때는 거래량이 말라야 한다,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첫 상한가에 나왔을 때 거래량이 대량으로 나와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첫 상한가가 나오던 날, 이날은 지금 이때 3일, 오늘까지 3일을 빼면 거래량은 많았죠. 하지만 뭐 그렇게 막 눈에 띄게 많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7월달과 9월달 그리고 4월달의 거래량을 보면 그렇게 많은 양의 거래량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지죠. 물론 결과적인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오늘의 상한가가 어쩌면 최초의 상한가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 실적도 괜찮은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제 기준에서는요. 그리고 주봉이에요. 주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는 2018년 거의 2016년 이후로 최대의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다는 점, 그리고 2019년부터 거의 바닥에 있다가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눈에 띄게 보입니다. 그리고 저항선도 뚫어내는 모습이 보여졌고요. 그럼 위에 저항대가 지금 180주선이 있는데 180주선이 2935원이에요. 그러니까 한 10% 약 더 오르면, 지금보다 약 10% 더 오르면 2935원에 닿겠죠. 그렇기 때문에 거의 이 종목은 3,000원 돌파는 유력하다고 보여지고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겠냐, 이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한 요때쯤 한 3,000, 한 300원 정도, 3,300원 정도까지 좀 올라갈 여력이 있지 않을까. 이때 지금 이렇게 하락이 급락이 나오기 전에 모습, 여기 정도까지는 충분히 현실적으로 올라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3,300원 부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잔량도 134만 주가 있고 시간에선 30만 3천 주가 있는데 거래량은 2,400주 거래가 됐고요. 거래량이 더 안 나와줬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유동 주식 수가 그렇게 많은 비율을 차지하지 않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쩌면 이렇게 급등락이 심해질 수도 있고 올리려고 하면 또 그렇게 급하게 올릴 수도 있는 종목이 아닐까. 그러니까 어쩌면 개인들이 대응하기에는 좀 어려운 종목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저는 거래량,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건 거래량을 말씀드리는데, 이 거래량이 저는 한 손절가는 한 2,400원 정도로 제시해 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거래량이 지금 오늘 전에 동시간 대비해서 300% 정도 나왔는데 전에 동시간 대비해서 한 500% 이상이 나오면서 시가가 깨진다. 그러면 매도의 의견으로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은 저는 제시해 드릴 수 있는 목표가는 3,300원 정도와 손절가는 2,400원 정도의 손절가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개인이 들어가기에는 좀 어려운 주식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페이퍼코리아 살펴드렸고요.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